그리고 이후에 먼 가을에서 이 땅으로 끌려온 일족이 있었어. 그게 너의 선조 히메노 가문이야.
이런 미친.
그러면 원래부터 악연이었던 거 아닐까요? 이거 악연인데 누가 봐도?
맞죠? 이거는 딱 끌려온 거니까 악연이 맞죠? 개색. 아니, 이게 무슨 소리.
히메노의 주술은 카지로와 상반되는 것이었어. 주로 기원과 테마의 주술을 사용했지. 하지만 카지로 가문의 주술을 조절하기엔 그 누구보다 알맞은 역할이었어. 히메노 가문은 자신들의 부하로서 복종시켰어. 그 이후 히메노 가문이 움직이는 덕분에 카지로 가문의 실추에게 이전의 힘을 돌려냈지.
존나 너무하네.
그냥 노예 아닌가요?
그니까 이 정도면 그냥 노예인데?
강력한 주술을 마음대로 부릴 뿐만 아니라 히메노 가문의 비법도 새로 가져오는 등 카지로는 더욱더 힘을 키우고 있었어. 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오산이 일어났지. 히메노 가문이 카지로의 눈을 피해 이 땅의 퇴마사로서의 활동을 시작한 거야. 오.
아우,
수많은 암살, 주민들을 향한 압력, 그걸 거스른 자는 가차없이 표적으로 삼는 등 그 당시에 카지로 가문을 마구잡이로 잡았어.
진짜 너무하네.
그것에 대해 부담감을 느낀 히메노 가문은 본래 역할이었던 기원과 테마의 주술로 주민들에게 봉사하고 있었던 거야.
아, 히메노가 착하구만.
역병으로 쓰러지는 사람들, 메마른 땅, 거기에 히메노가 개입하면 분명 변화가 생길 거라는 소문이 퍼졌어. 사람들은 얕보기만 하는 카지로 가문과 달리 히메노 가문은 불과 몇 년도 안 돼서 크나큰 신뢰와 인망을 얻게 되었어. 그리고 카지로 가문과 히메노 가문이 서로 결별하는 것은 시간 문제였어. 여러 번의 충고를 무시하고 활동을 계속한 히메노, 마침내 카지로 가문 당주의 분노를 사게 되어 그 땅에서 쫓겨나고 말.
히메노의 주술은 더 이상 필요 없어.
아따마.
히메노의 주술을 풀어내서 자신이 것처럼 이용할 카지로 가문으로선 히메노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존재였어. 하지만 그 자만심이 카지로 가문의 파멸로 이끌게 되었지.
나이스.
그래서 어떻게 됐어? 결국엔 카지로 가문은 히메노의 비법을 완벽하게 다루지 못했어. 그 결과 힘을 제어하지 못해서 파멸했지. 나이스.
너무 좋아.
아니, 파멸을 당하고도, 아, 아니, 파멸을 당했다고 하는 게 맞을지도. 주술의 복귀를 막지 못한 카지로 가문은 언제부턴가 권력자의 자리를 물러받게 되어 그대로 쇠사하기 시작했어. 히메노가 카지로를 파멸시킨 거야.
너무 좋고. 아니, 무슨 소리야 이게.
카지로뿐만 아니라 히메노도 카지로의 비법을 풀어내 자신의 주술로서 거들이고 있었어. 카지로의 주술, 그것이 완전한 형태로 히메노의 비법으로 승화되었지. 그 힘으로 히메노는 카지로를 파멸시켰어.
진짜 너무 통쾌하다 그냥 진짜로.
통쾌한 복수극이네요.
그러니까요.
그 이후로 <laughs> 정신 차려보자.
됐죠? <laughs>
히메노 가문이 그 땅에 카지로를 유배시켰어. 수십 년씩이나.
참.
그리고 긴 세월이 흘러 히메노 가문은 과거의 분쟁을 청산시키기 위해 카지로 가문의 후예에게 어떤 제안을 했어. 이 땅과 재산을 전부 카지로 가문에게 맡기겠다고. 그 대신 두 번 다시 분쟁하지 않도록. 서로의 원망도 주술사로서의 지위도 전부 버리고 살란다.
야, 멋지다.
그 계약은 양쪽에서 승낙해 이렇게 히메노와 카지로는 몇 년의 세월을 거쳐서 주술을 손에 대서 화해하게 된 거야.
막, 왜 너 쪽, 이렇게 된 거였군요.
기회를 준 것이군. 뭐, 무엇이 어떻게 간에 그 할머니가 보면 너도 잘 알잖아. 과거는 과거, 지금은 지금이라는 것. 선조끼리의 싸움은 오래전에 끝났어. 이제 서로의 원한도 증오도 없지. 그 말대로야. 하지만 사실 그 계약에는 히메노 가문의 진정한 목적이 있었어.
진정한 목적?
봉인이야. 그들이 아무리 쇠퇴하더라도 카지로의 피에는 주술사로서의 역사, 그 말은 즉 비법이 담겨 있다는 거지. 어떤 계기로 인해 주위에 영향을 끼칠 뿐이니 그래서 히메노는 이 땅에 카지로 일족을 두고 히메노의 비법으로 봉인하도록 한 거야. 그 봉인은 이 바닥에 묻혀 있어. 너희들이 이미 알고 있을 거야. 지하재단! 그래, 그것이 히메노가 세운 카지로의 봉인이야. 히메노와 카지로의 역사의 진상, 그리고 이번 괴현상의 발단, 그 모든 내용이 여기에 있었다는 것이지.
아니,
그렇군. 발달은 카지로 유카가 시행한 주술로 인해 터무니없는 괴현상을 일으키고 말았어. 그것은 전부 현재의 카지로 가문이 이 땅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봉인이 그 범주를 벗어나기 때문이라건가? 그렇게 된 거겠지.
아니요. 저랑 유카랑 만나게 된 건, 그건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우연일 리는 없을 거 아니에요. 우연이었던 걸, 아니면 과거의 인연 때문인가요? 다시 만나게 된다는 건가요?
우연이다 라고 할 수 있고 필연 아니면 운명? 그건 네가 정하면 되는 일이야. 하지만 나는 카즈로의 피가 히메노를 바라고 찾아낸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그럴 수가. 어떻게?
진정해 미코토. 이제 상관없는 일이야. 모두 끝났어.
아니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응?
어디 가는 거야?
더 이상 과거에 휘둘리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끝내고 올게요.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저랑 유카는 그저 친구일 뿐이에요. 그것을 과거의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네가 바라고 싶은 건 알겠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엇을 더 하고 싶다는 거야?
다시 느껴져요. 제게 다가오는 무언가의 기척이. 그리고 들리기 시작해요. 제가 해야 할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오른손에 봉인이 풀리고 있어.
그건 좀...
봉인만으로는 아직 부족해요. 야, 그래서 혼자 나오면은
기다려, 미코토! 기다려야 할 건 너야, 히무로. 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넌 도대체 어쩔 셈인데? 여기가 결단의 갈림길이야. 난 그녀를 쫓아가... 아유, 잘못. 여기가 결단의 갈림길이야. 난 그녀를 쫓아가겠어. 마음대로 해. 하지만 처음 만났을 때의 히메노랑 지금의 히메노는 확실히 달라. 어쩌면 그녀는 보이지 않는 무언가에게 어떠한 간섭을 받고 있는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우리들이 원래 그녀를 지원하는 역할일 뿐이야. 너도 그것에 대해 의의가 없겠지. 방금 그녀가 무언가가 느껴진다 라고 했었어. 그것이 히메노의 선제의사라고 하면 어때? 아니, 아니면 카즈루의 함정일지도. 네가 말하고 싶은 건 잘 알겠어. 우리들로선 감당할 수 없는 문제라는 거지? 그녀에게 걸어보는 건 어때? 좋아. 하지만 마지막까지 지원해줄 거야.
아씨.
아, 저도 이 더빙의 끝이 보여요.
나이스. 지하의 문을 열어.
저 물 좀 갖고 올게요.
부적의 손을 넣어라. 네. 또 뭔가 들려와. 네, 문을 열어. 부적을 열어라. 지하로 가는 부적. 지하의 부적을 열어라. 부적을 열어라.
알아라. 부적. 부적. 부적.
이렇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알 것 같네요.
일단은 같은 종류의 가면을 두 개 갖고 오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가면 방에서 가면을 갖고 와야 할 것 같아요.
이거 부적.
부적이면 그 저번에 봤던 그 부적인 것 같아요.
네.
반대편에도 있잖아요.
반대편이라고 하기보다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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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방 말고 그 옆방이에요. 옆방 바로.
아니에요. 이게 그 방에 따로, 다른 방에 따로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부적.
부적을.
부적을 얻어내는 게 맞나?
아, 이거 그냥 가면만 안 주면 돼요.
아, 그래요? Let's get it! 부적 두 개라는 게 설마 가면 두 개라는 뜻이었구나.
아, 킹석 있어요.
맞아요. 딱대, 딱대. 아니, 아니. 자, 끝을 볼 때가 왔다. 이제야 끝을 볼 때가 완벽히 왔구만. 간다. 딸칵. 이건 매너가 비전서를 찾았다. 의문의 방으로 가서 몸을 정화시켜라. 깜짝 의복의 방? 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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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복, 의복, 아이, 씨발, 왜 날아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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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의복, 갑니다.
이거. 원장님 알겠어요? 오, 깜짝이야, 씨.
예, 잠시만요. 저, 어?
니가 왜 나와?
결국엔 가는 건가?
히무로 씨, 저한테 맡겨주실 수 있나요? 저만 믿으라고요.
막아도 소용없을 것 같군.
죄송해요. 이건 제가 해야 할 일입니다.
넌 강해졌구나. 좋아, 너한테 맡기도록 할게. 하지만 꼭 살아서 돌아와.
약속할게요. 꼭. 의복실이 어디였지? 설마 그 부처님 그 석상 계신 그 방인가?
기모노 많았던 방 있잖아요.
맨 오른쪽 두 번째. 역시 환청이 아니야. 맨
저 붉은 색깔 거든요?
오른쪽 두 번째면 이건가?
그런가?
아,
그러면 오른쪽 두 번째. 맨 오른쪽 두 번째. 저 하얀 색깔?
이건가?
어?
뭐 어쩌라는 거야?
아, 서랍 아닐까요?
그런 것 같아.
맨 오른쪽 두 번째.
여긴가? 아, 여기구나.
아, 아니, 뭐 있다고?
그니까, 꼭 기모처럼 보이던데. 아, 예쁘다.
달이 아름다워.
아이고.
달은 언제 봐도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어?
뭐니?
와, 개뿌누.
와, 와, 눈호강.
그래서 이제 어디로 가?
이제 그 석상방 있죠?
아, 그 부처님 쪽?
거기서 보스전이에요.
이불을. 층에서 기척이 느껴져.
이제 거기서 command 싸움이에요.
아, 오케이.
녀석과의 결전이 시간이 왔습니다.
딱대라고.
녀석의 뚝배기를 깨버리시죠.
그거 좋죠.
<laughs>
아, 나 예쁘노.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왼쪽이지?
아, 일단, 여기, 우리 보는 시점 기준으로, 거기에요.
가자. 이 안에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 준비는 다 됐다. 가자! 아, 잠깐.
설교는 필요 없어.
아.
아니, 책,
귀찮게 하네. 책 안에 뭔가 들어있어. 이제 부적으로 뒀다.
오니?
초의 종이 인형?
아, 저게 그, 공격, 부족하고 목숨이에요.
아,
간단하게 말하면 불제 부적은 특패 카드고, 어, 그 수호령은 제 목숨이에요.
오케이. 그럼 갑니다.
갑시다.
마지막이구만, 이제야. 내가 왔다. 못생긴 놈아.
자네 내 얼굴을 바꾸렴.
넌 이제 곧 죽은 목숨인 것이.
덤벼라!
이게 운명의 덩어리.
덤벼라, 애송이!
내가 없애야 해.
덤벼라, 애송이!
2, 옆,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오른쪽.
2, 오른쪽.
결정, 취소.
왼쪽, 오른쪽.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위, 위,
위, 위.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아, 왼쪽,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동서남북으로죠. 서, 서, 동. 서서동이요.
더,
서, 남, 서남이요.
아래, 왼쪽, 아래.
남, 서, 나.
그죠, 제목
녀석의 목숨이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왼, 왼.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위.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 왼쪽, 왼쪽. 아, 오른쪽, 오른쪽 S. S가 왜 안 눌려?
에?
아, S가 왜 안 눌려? 위, 왼, 오른쪽, 아래.
위, 왼쪽, 아래.
위, 오른쪽, 아래.
아, 시프트에 S네.
아, 시프트. 위, 왼, 오.
위, 왼, 오.
위, 왼, 오. 아, 시프트였구나. 오른쪽, S.
오른쪽, S.
오른쪽, 시프트.
아니, 무슨 게임이,
아래, 시프트. 아래, 시프트, 아래, 아래. 아래, 위, 아래, 시프트, 위, 아래, 위, 아래, 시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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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니, 무슨 게임이. 위, 아래, S. 왼, 영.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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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위,
이게 좀 짜증나네요. 오른쪽, 오른쪽,
오, 오, 위.
위, 왼, 아래.
위, 왼, 아래.
위, 왼, 아래. 아래, 아래, 오른쪽, 아, S.
아래, 아래. 오른쪽, S. 아래, 아래, 오른쪽 S.
그저 제노지츠.
오, 이제 마지막 결정타 남았어요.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 오른쪽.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 왼, 어? 어?
좆됐다.
좆됐다!
찍어, 찍어. 왼쪽, S, 왼쪽 시프트, 위, 왼쪽 시프트, 위, 왼.
아니, 이거 저, N, S, V, N,
왼쪽 시프트, 위, 왼. 위, 왼, 오, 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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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오, 오, 오.
V, N, O,
위, S, 시프트, 시프트, 위, 시프트, 시프트.
V, S, S, V, S, S,
위, 왼, 오.
V, N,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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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위, 왼, 오, 위. 위, 위, 오, 안, S, 위, 오, 오, 아래, 시프트.
V, V, O, 아래, S, S. 어이?
아니었노. 와, 좆됐다. 오른쪽, 왼쪽, 위쪽.
아, 오른쪽, 왼쪽, 위.
오른쪽, 왼쪽, 위, 오른쪽.
왼쪽, 위, 왼,
왼쪽, 왼쪽. 아니, 아니잖아.
위, 맞는데.
시프트, 왼쪽, 왼쪽, 왼쪽.
네, 네.
목숨 하나, 오른쪽, 왼쪽.
아, 이제 목숨 하나. 오른쪽, 왼쪽, S, S.
시프트, 시프트.
오른쪽, 왼쪽, 시프트, 시프트.
오른쪽, 왼쪽, 시프트, 시프트. 오른쪽, 오른쪽, 시프트.
오른쪽, 왼쪽, 시프트.
오른쪽, 왼쪽, 시프트.
오른쪽, 왼쪽, 시프트.
위, 왼, 오, 위, 위, 왼, 오, 위.
위, 왼, 오, 오, 위.
제발, S, 시프트, 위, 아래, 아래.
S, 위, 아래, 아래.
왼쪽, 시프트, 아래, 아래, 왼쪽. 왼, S, 시프트, 위, 왼, 시프트, 위.
왼, S, 위.
온, 아래, 위, 오, 오, 아래, 위, 왼.
오, 아래, 위. 오, 아래, 위, 왼.
오른쪽, 위, S, 시프트, 시프트, 오른쪽, 위, 시프트, 시프트.
왼, 오, 시프트, 시프트.
하나, 하나, 아래, 위, 오른쪽, 왼,
오, 한, 아래, 위, 왼, 아래, 아래,
아래, 위, 왼. 맞죠?
도박, 도박, 도박.
도박! 아!
오,
그저, 저, 진짜.
오, 이거
당신이 또.
아, 무서웠다. 와, 목숨 하나 진짜 시겁했네. 와. 와, 진짜 겁나 시겁했다. 와.
와.
와, 진짜 시급했다. 챕터 4 엔드. 와, 내 심장. 와, 쉣. 진짜, 모자님 수고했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모자님 고생하셨어요.
드디어 이 길고 긴 더빙의 끝이 아니구나.
아직이네요. <laughs>
아, 존나게 많겠죠? 이번에야말로 끝난 건가?
내가 안 눌러도 그냥 넘어가네. 네. 이봐, 미코토. 난 그니까 말이에요.
왜 혼자 온 거야?
혼자.
아, 변함없이 유쾌한 녀석이야.
이거 제가 누른 게 아닙니다. 후후후.
아, 자동 스킵 좋죠. 아유.
맞아요. 그날 이후로 내가 일어났던 불가사의의 괴현상은 쥐도새도 모르게 사라졌다. 와, 전통으로 나눈 일본 구름.
아, 하늘이 날
성장했다는 의미. 그래서 그 다음은 어떻게 된 건데? 내가 안 넘겨도 되는구나 이제.
기다려봐. 지금 내용을 정리해 줄 테니까. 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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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셜라.
만원의 근원. 미안해 미코토. 네가 여러 가지로, 내가 여러 가지로, 아, 네가 여러 가지 폐를 끼친 것 같아. 난 괜찮아. 빨리 건강해지길 바래, 유카. 병원 아니요, 병원 경찰서 아니노 저기. 병원 안 가누.
병원, 어? 어?
저기 경찰서인데.
어? 경찰, 응? 응? 응?
정말 이상한 나날이었네요. 뭔가 다양한 사건으로만 잔뜩이었어요.
넌 그저 악몽을 꾼 것뿐이야. 그리고 내일부턴 평소의 학생으로 돌아가는 거지.
제 악몽으로부터 구해주신 건 카가씨랑 히라사키씨 그리고 히무로씨 덕분이에요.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내가 해야 할 일이야.
이걸로 헤어지는 건가요? 조금 아쉽네요.
그렇게 되겠지. 뭐지, 이 뭐야 뭐야 분위기는?
그러니까요. 그렇게 되지 않을 거예요.
아참방 안 걸리나요?
이게 아처법 걸리고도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어?
언젠가 놀러 올 테니까요.
엔딩을 봤습니다.
어, 어, 지금, 업타임, 업타임, 그래, 업타임, 업타임, 업타임. 업타임. 5시간 55분.
와, 우리가 3챕터까지 오는 데 시간이네요.
거의 6시간.
그러니까요.
제작, 황혼의 계절.
제작 황혼의 계절.
에따.
하, 그래픽 모른다.
어,
와, 정말 힘든 게임.
우리 6시간 동안 더빙한 건가요?
맞아요. 와,
우리가 방송을 몇 시에 시켰죠?
10시쯤이요.
근데 지금 새벽 3시 42분이에요.
그니까요. 와, 몇 시야 이게.
정확히 5시간 55분 52초라고 했었거든요, 거의.
네.
다시 한번 보면, 아, 여기 있네요. 5시간 55분 38초.
와, 야, 미쳤다 우리.
농담 같지 않은 무사역 이야기.
나홀로 숨바꼭질 쿠네쿠네 원숭이의 꿈.
나올 원숭이. 아, 노맨에 가면은 그냥 이거 마지막 챕터에 장식하려고 한 것 같아요.
아,
한글로 아타클루, 아크 트윈이야, 무인이야.
무인일 거예요.
저 화면 진짜 꼴도 보기 싫어, 지금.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방종! 빰 빠바바밤 빰빠바밤.